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나요? 자, 제가 이렇게 이번에 신상 나온 화분에 제가 이렇게 창을 식재를 해보았고요. 자, 요런 느낌. 화이트 계열하고 너무 창 색감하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여기는 리갈 밀크맨 서브 페네스트라투. 자, 여러분 제가 이렇게 오늘 판매할 아이들 대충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자, 여러분 콩분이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오늘의 만원의 행복으로 한번 여러분들하고 만나 뵙겠습니다. 자, 오늘 또 이렇게 예쁜 아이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잠시 후 8시 30분에 판매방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뵙겠습니다. 오늘은 날짜가 2024년 12월 8일 8시 30분에 판매방을 열겠습니다. 놀러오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